안녕하세요. 패션여행입니다. 오늘은 제일 먼저 첫 상품은 이렇게 티셔츠 박스 티예요. 이렇게 거의 원피스에 가까운 박스 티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축성 있고 되게 편한데 이제 뭐 많이 두껍진 않죠. 가을 옷이니까 뭐 니트 이렇게 두꺼운 건 아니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제가 팔이 조금 길어서 한 단을 좀 접었어요. 그리고 앞에 이렇게 지퍼가 있는데 원피스 같은 거나 이렇게 입었을 때는 이렇게 후리지게 지퍼를 열어도 괜찮고요. 지금은 바지니까 그냥 이대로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뭐 77까지는 충분할 것 같고요. 이제 라운드예요. 이렇게 조금 추워지면 우리 쭈구리 폴라 있잖아요. 그런 거 입으시면 되고요. 지금은 그냥 스카프로 목선만 좀 감춰주는 그런, 그리고 이제 스카프가 이렇게 그냥 블랙이니까 블랙하고 핑크를 하든 그린을 하든 뭐 그레이를 하든 다 괜찮으세요. 그렇게 하고 이렇게 색깔을 맞춰가지고 좀 만약에 늘어뜨리는 게 싫다 하시면 그냥 이렇게 묶어 주셔도 돼요. 편하게 그냥 쓱 묶어 가지고, 잠깐만요. 대충 그냥 이렇게 묶으시면 되고요. 되게 편하면서 가릴 거 다 가려주면서 멋 내는 부분은 좀 멋을 내주면서 그렇게 입는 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가장 편한데 가장 편하게 감춰주는, 우리가 배가 좀 나와도 뭐 조금 안 이쁜 부분이 있어도 다 가려주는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바지는 니트 바지예요. 너무 편해요. 이렇게 편하고, 이제 기장은 이렇게 보시면 제가 키가 156인데 그냥 좀 올려 입으면 딱 발목 살짝 나오는 정도. 그리고 조금 내려 입으셔도 되고요. 뭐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뭐 아쉬운 대로 한 단 접어서 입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컬러감이 여러 가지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옷 맞춰 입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그레이에도 잘 어울리고 블랙에도 잘 어울리고 뭐 보라 뭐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옷 맞춰 입기가, 컬러 맞춰 입기가 이제 너무 아래 위로 좀 블랙으로 입었다 그래서 조금 신경이 쓰이는 것 같으면 이렇게 해서 바꿔 입으셔도 되고요.
또 조금 날씨 여기 이제 골덴이거든요. 날씨가 좀 춥다, 뭔가 하나 이제 걸쳐 입을 게 있어야 되겠다. 그럴 때는 속에다가 폴라 입고 이렇게 해서 그냥 가에다가 하나 겹쳐 입고 이렇게 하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제 스티치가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쌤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해갖고 박음질이 되어 있는데요. 그냥 이게 블랙이 되니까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냥 베이지 톤하고 두 톤이 나오는데, 이제 베이지는 좀 모양이 블랙으로 되어 있으니까 표가 나는데, 오히려 이제 이 상품은 그냥 안 보여도 그게 포인트가 조금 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갖고 또 같이 입으셔도 괜찮으세요. 다음은 바지를 한번 바꿔 입어봤어요. 블랙의 장점이 어떤 색하고도 컬러하고 매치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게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까만 거 그만 입을래 막 이렇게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사가실 때는 까만 거 주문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이제 제일 편하고 제일 세련된 색도 블랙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입으시면 되고요. 스카프를 회색하고 블랙으로 한번 바꿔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 목선을 좀 이렇게 타이트하게 이렇게 하면 요 바지는 옷 입을 때 요 이렇게 살이 이렇게 나와요. 근데 그것도 괜찮아요. 그렇기도 하고 아니시면 그냥 대충 이렇게 갖고 쓱, 지금 거울 안 봐서 모르겠는데 이렇게 그냥 쓱 한번 해가지고 묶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서 입고, 이 바지는 이제 저희가 좀 판매가 좀 되는 바지인데 이렇게 동산 포켓 치마 바지 해가지고 이게 거의 스커트 같아요. 바지인데 거의 스커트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제대로 뭔가 싼 바지 <laughs> 그렇게 이제 그렇게 표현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앞에는 이렇게 밴드가 있고요. 뒤에는 고무 밴드예요. 77까지 충분하고 88대도 이런 바지는 여기가 조금 당겨지면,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고무가 너무 빵빵한 느낌이 아니어서 좀 당겨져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 이제 키가 조금 많이 작으시면 한 단 정도 올려도 되는데 기장을 자르기에는 이 바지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단 위로 올려가지고 이제 워낙 미디가 길기 때문에 위에를 이렇게 올려서 입을 수는 있으세요. 이제 이 바지는 블랙, 그레이, 블루, 이렇게 옐로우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컬러별로 있고 또 내가 이제 위에 어떤 옷이 있는데 맞춰 입기가 좋다 싶으시면 뭐 이 컬러 저 컬러 다 해도 이거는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이 상의에는 거의 안 받는 상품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그렇게 하셔도 좋으세요. 제가 컬러나 이런 거 보려고 이 쭈구리 원피스를 입어봤어요. 이제 얇아서 곧 못 입어요. 근데 이제 끝에만 요만큼 보이게 하는 그런 디자인에는 그냥 밑에 포인트를 준다고 입을 수는 있어요. 이게 아마 봄 같으면 입어도 돼요. 근데 이제 가을은 찬바람이 슥 나니까 이 밑에가 이제 원피스가 조금 얇아서 금방 찬바람이 느껴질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괜찮아서 이렇게 이제 컬러감도 좋고 잘 맞고 이런 원피스를 대신할 수 있는 상품을 좀 구하고 싶은데 아직 못 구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 도톰하면서 편하게 안에 코디가 되는 예쁜 컬러들 그런 상품이 있으면 참 좋겠다 싶은데 이제 열심히 찾아봐도 없어서 <laughs> 내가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고, 고객님들 갖고 계신 그 뭐 주름치마나 아니면 원피스나 이렇게 조금 여기가 이제 단순하니까 조금 화려해도 괜찮고 꽃무늬가 있어도 괜찮고, 왜 시골 엄마들 같이 그냥 축축 처진 몸빼바지 같은 그런 느낌 원단에 그런 원피스 같은 거 그냥 편하게 집에서 막 입는 거 있으면 그렇게 갖고 밑에도 한번 같이 입어보세요. 그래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스카프는 아직 뭐 이렇게 많이 춥지 않으니까 한 겹으로 해가지고 목선을 살짝 드러내면서 그냥 이렇게 이제 포인트로 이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으세요. 이렇게 하고 바바리 같은 거, 코트 같은 거 그렇게 입으시면 되고, 이 상품은 이제 컬러 때문에 한번 보여드린다고 한번 입어봤어요. 다음은 이제 우리 쭈글티를 한번 입어봤어요. 쭈글티가 그 단색으로도 있었고요. 쨍한 색깔 건 쨍하게 느껴지고, 지금 요런 상품은 투톤이 나요. 그러니까 투톤 나는 게 있고 그냥 원 컬러로 되는 게 있고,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해서 목선도 이렇게 약간 느낌이 틀려요. 이제 뭐 가격도 같고 소재도 같고 다 같은데 이제 느낌이 투톤이 나니까 약간 더 틀릴 수 있고요. 이제 이 바지가 보면은 사이즈는 뭐 8899도 입을 수 있을 만큼 넓고요. 제대로 짧은 동산 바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주머니가 있고요. 뒤에 한쪽은 주머니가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주머니 해가지고 바지 입으시면 되고, 이제 속지가 없어요. 속지 없고 그렇게 두껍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짧으니까 이게 발이 나올 수가 있잖아요. 안에 레깅스나 아니면 양말, 여기까지 올라오는 양말 있잖아요. 그런 거 신고 운동화 신어도 되고, 이제 레깅스 말고 양말을 이렇게 요만큼 오는 거를 신으시면 운동화를 신어도 되고 부츠를 신어도 되고 오히려 더 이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부츠를 신을 때는 그냥 레깅스 같은 거, 뭐 또 마찬가지로 양말 같은 거 연결되는 거를 신어주시면 좋고요. 그렇게 하면 조금 이런 상품은 우리 고객님들이 이제 저희 고객님 같으면 이런 바지들 되게 좋아하세요. 풍성하고 편하고 또 이렇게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바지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상품이 참 애매한 게, 그렇다고 지금 한겨울 상품을 할 수는 없고요. 또 가을 상품은 이게 열흘씩 막 이렇게 이상 기다려가지고 받아야 되는 상품이 많잖아요. 그러면 거의 그렇게 하면 10월, 11월이 되지 않나. 이제 지금 10월이니까 10월 뭐 좀 후반에 될 수도 있고, 이제 물론 상품을 또 바로 보내드리는 것도 많아요. 그러니까 주문 들어오자 그 다음 다음 날 이렇게 보내드리는 것도 많은데 한 번씩 이렇게 좀 늦는 게 있어요. 그래갖고 이런 바지 같은 것도 이렇게 늦다 보면은 뭐 그냥 너무 날씨가 추워지지 않겠나. 그러니까 상품을 하기가 지금 되게 애매한데 그래도 예쁘니까 그냥 조금 입고 해도 뭐 그렇다고 몇십만 원짜리는 아니니까 좀 해놨다가 살짝 그 봄 시작할 때도 괜찮고, 이런 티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냥, 그러니까 그냥 만약에 내가 금방 뭐 얼마 못 입을 것 같아서 그냥 나 돈 아까워서 싫어하시면 그냥 구경하는 재미로 그걸 하셔도 되고요. 또 조금 사놨다가 뭐 나중에 입지 뭐 또 이렇게 하시면 그냥 주문하셔도 되고, 지금은 너무 두꺼운 걸 하려니까 막 패딩 이런 것도 해오긴 해왔어요. 상품이 나오긴 했어요. 근데 패딩을 지금 내기는 좀 그럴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얇은 거 하고 좀 두꺼운 거 하고 같이 막 섞어서 이제 고객님들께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 상품이에요. 다음은 이렇게 물세무 조끼예요. 내피 들어있지 않고요. 그러니까 요 상품은 조금 이제 폴라나 입고 막 속이 옷을 좀 도톰하게 입고 그냥 우리 몸매 좀 가려주는 옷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시고 겨울까지, 겨울에 코트 속에 이렇게 입고 이제 실내에 들어갔는데 코트를 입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럼 코트 벗었을 때 이렇게 입고 있으시면 이제 컬러도 예쁘기도 하고, 또 이 컬러가 좀 부담스러운 블랙이 있고 모카가 있어요. 우리 터들조끼하고 같은 원단이고요.
그냥 7788 다 입을 수 있고, 조금 날씬하셔도 뭐 그냥 걸치는 걸로 괜찮고, 또 조금 체격이 조금 있으셔도 이거는 괜찮은 상품 같고요. 지퍼 조끼예요. 옆 트임 있고 목이 차이나예요. 그래서 우리 쭈구리티 보라로 같이 색깔 맞춰서 입어봤어요. 이 쭈구리티가 거의 네이 같아서 네이처럼 네이 대용으로 겨울에는 이제 위에다가 다른 거 입으면서 여기 부분만 보이게 이렇게 입을 수 있고 해서 좀 편하게 많이 입어지는데, 그냥 정말 어떻게 보면은 엄마들 옷 같은데 우리가 잘 활용해서 입으시면 그냥 옷을 살려주는 포인트 코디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입어보시는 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블랙하고 브라운으로 해가지고 다른 컬러를 나중에 한번 입어봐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건 조금 이제 컬러감이 이뻐서 이 상품을 한번 입어봤어요. 다음은 블랙 후드 원피스를 입었어요. 여기 보시면 배색 후드 원피스, 이거는 먼저 이제 방송했던 상품이고요. 그러니까 그냥 블랙으로 전체 같이 맞춰 입어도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밑에 발이 이렇게 나와서 좀 보기 싫어서 샤스커트 블랙으로 입으면 되는데 샤스커트가 없어서 어제 방송했던 장미 스커트 요걸로 이제 속에다가 살짝 받쳐 입었어요. 그리고 이게 후드 원피스도 괜찮지만 카라 원피스도 괜찮아요. 카라가 있어서 카라가 밖으로 나와도 예뻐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 색이 좀 쨍하고 화사하니까 블랙으로 받쳐서 입으셔도 되고, 조금 연한 뭐 약간 카키톤, 그러니까 너무 진하지 않은, 이제 블랙은 좀 진한 색이지만 조금 연한 톤으로 해가지고 속에다가 이제 톤을 맞춰서 그렇게 입어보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그냥 구김 안 가고 물에 막 빨아 입을 수 있고 너무 실용적인 원단이라서 그냥 이렇게 해서 같이 받쳐 입는 걸로 그렇게 해서 입으시면, 이제 우리가 어떤 옷을 입었을 때 뭐 티셔츠를 입었다든지 뭘 입었을 때 조금 이제 너무 단순해 보이거나 아니면 그냥 너무 편하게 입는 티셔츠를 입고 나온 것 같다, 아니면 포인트가 없는 어떤 옷을 입었을 때 너무 밋밋한 것 같다, 그럴 때 위에다가 살짝 걸쳐서 하나 더 걸쳐 입으면서, 이거는 따뜻하라고 입는 게 아니고 겨울에 그냥 우리 좀 포인트 살려주는, 아니면 몸매 좀 감춰주는 그런 용도로 겨울까지. 그러니까 이건 봄, 가을에는 하나만 입어도 괜찮고 아우터로 입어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추운 겨울에는 코트 속에 이렇게 입고 실내에 들어갔을 때 이제 옷을 벗어도 그냥 조금 잘 갖춰 입은, 아니면 또 이 컬러가 너무 이제 좀 눈에 확 띈다 싶으시면 블랙 같은 거 입으셔도 돼요. 그렇게 해서 같이 입으시고 그렇게 하셔도 되게 괜찮은 상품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다음은 이제 이건 셋업 상품이에요. 근데 저는 이 바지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풍성하고 디자인도 이뻐요. 근데 이제 따로 판매가 되지 않으니까 한 벌밖에 안 되니까 약간 장골지예요. 그리고 바지만 입어도 요건 이쁘고 상의는 가디건처럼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그냥 제가 안에다가 티를 폴라티 같은 거 아니면 후드티 같은 거 그렇게 입으시면 될 거고요. 여기 팔이 조금 약간 한 이 정도 된다고 보셔야 돼요. 제가 팔이 좀 짧아서 이게 긴팔처럼 보이는데 한 요 정도 8부, 9부 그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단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 짧은 게 싫으면 요 따서 길게, 많이 길게 내릴 수도 있어요. 요 단이 들어간 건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그냥 되게 부드러워요. 가볍고. 그러니까 골덴인데 골덴이 장골이 돼가지고 그렇게 골덴 같은 느낌이 별로 안 들어요. 근데 이제 디자인도 이쁘고, 이게 상의가 77까지는 충분히 입어지고요. 요 어깨선이 많이 크진 않는 것 같아요. 대부분 보면 우리 옷들 어깨가 이렇게 나그랑으로 풍성한데 요거는 나그랑형인데 이렇게 어깨선을 약간 이렇게 밑으로 조금 모아준 상품이 돼서, 그러니까 어깨가 크신 분들이 입으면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그냥 한 77까지 정도 그냥 편하게 입고, 바지는 그냥 키 좀 작으신 분들 88, 99도 입을 수 있을 만큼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이렇게 해서 조금 추울 때는 이제 밖에 뭐 다른 상품을 뭐 바바리나 아니면 걸치는 상품 그런 걸로 이제 걸치면 괜찮을 것 같고요. 이게 좀 약간 귀염성 있는 옷, 그러니까 조금 키가 조금 작으신 분들, 사이즈는 조금 크게 입어도 키가 많이 크지 않으시면 이쁠 것 같아요. 저는 이 디자인 먼저 브라운으로 했었고 지금 블랙인데 그냥 딱 알맞게 지금 이렇게 하다가 조금 조금 추워지면 속에 옷을 더 도톰하게, 밑에 레깅스 입고 위에는 조금 더 도톰한 티 입고 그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티, 우리 그 쭈구리 티인데 이거 투톤이 나오는 거예요. 조금 달라요. 저렇게 쭈구리 티하고 요거는 좀 더 티 같아요. 그냥 쭈구리 티는 좀 쨍한 컬러가 돼서 속에다 받쳐 입기 너무 좋고요. 요 상품은 또 좀 다른 느낌이에요. 약간 투톤. 컬러는 앞으로 더 그거 할 거고요. 요 이제 조금 다른 분위기의 티, 같은 티지만 약간 느낌이 틀려서 그것도 한번 보여드려보고, 이렇게 그냥 풍성해요. 편하게 77까지는 충분히 입어질 테고 이만큼 많이 늘어나요. 그래서 편하고 가격 대비 그냥 이거는 컬러별로 이제 가격이 좀 저렴하니까 컬러별로 두고 옷 맞춰 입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 기장도 이만큼 길어요. 근데 기장은 너무 긴 거보다 살짝 이렇게 올려가지고 입는 게 낫고, 이제 조금 왜냐하면 이렇게 길게 내려오면 볼록하게 나와요. 그래서 어중간한 기장일 때는 이렇게 살짝 올려서 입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다음 상품은 여행룩 한번 볼까요? 추리닝 같은, 그냥 완전 추리닝 같은데 이제 원단이 짱짱하니까 그 우리 뭐야 뭐 스포츠웨어 같은데 이제 있는 그런 추리닝하고는 좀 틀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원단 되게 짱짱하고 편하게 입기 되게 좋으세요. 그리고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77, 88도 충분히 입겠고요. 기장 많이 길어요. 여기 조거 바지인데 이제 키가 좀 작으시면 이렇게 그냥 조거 바지를 해가지고 통을 내려서 이렇게 그냥 조금 목선이 안 나오게, 만약 제가 입는다면 지금 그렇게 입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그냥 살짝 포인트 있으면서 그냥 한 벌 같으면서, 원래 한 벌은 아니었어요. 근데 맞추니까 같이 한 벌이 됐는데 그냥 점퍼 같이 티도 이렇고요. 바지도 너무 편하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이제 여유 있고 상의는 77 정도 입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맞추다 보니까 같은 그게 됐는데 이제 판매는 따로따로 되고요. 그리고 바지가 이제 포인트가 좀 있으면서 다 조금 중년이 입어도 이게 막 영어 써지고 뭐 써지고 이런 그게 아니면서 그냥 깔끔한데 조금 젊어 보이는 또 조금 편한. 그리고 사이즈는 77 이렇게 입으시면서 키가 크시면 이거 더 이쁠 것 같고요. 키가 좀 이제 저 정도 되면은 이렇게 접어 넣어 가지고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그리고 이제 목이 조금 허전해서 이제 스카프 그냥 아직은 니트 같은 거 그렇게 어부바티처럼 그런 걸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목에 매도 되는데, 그런 그거는 아직 이르니까 그냥 요걸로 이제 돌돌돌 말아가지고 목선 허전한 것만 좀 감춰주는 그런 걸로 이제 되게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는 어디 여행 가셔도 너무 잘 입어질 것 같아요. 이제 가끔씩은 제가 이제 많이 그거 하는 게 이렇게 추리닝 같은 옷을 많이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없어요. 막 영어가 막 써지고 너무 애들 것 같고 아니면 원단이 너무 퍼석퍼석하고 막 그런데 이 상품은 바지도 원단 짱짱하고 막 무릎 많이 나오고 그런 느낌 아니겠으면서 점퍼처럼 티셔츠도 점퍼처럼 이렇게 입기도 좋고 어떤 포인트가 이런 데가 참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가죽으로 똑딱이, 그러니까 가죽은 아니죠, 하피죠. 이렇게 똑딱이를 달아가지고 포인트도 많이 들어가고요. 좀 이렇게 한 벌로 어디 편하게 입는 추리닝 같은 그런 느낌으로는 참 괜찮은 상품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 가을이니까 하객룩도 하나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약간 정장처럼 입는 옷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이 상품은 어떨까 싶어요. 약간 원단이 기모가 약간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가을 상품이고 뭐 이렇게 조금 추울 때는 밖에 이제 다른 옷을 코트나 뭐 입으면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입는 기간이 조금 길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단추 있는 약간 정장풍인데 디자인이 되게 특이한, 옆에 훌이 있고요. 이렇게 이제 언밸런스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속에 바지는 부츠컷 바지예요. 부츠컷 바지가 조금 날씬해 보여요. 이렇게 고객님들 그거에서 보시면 뒤에 트임이, 옆에 트임이 있는데 그냥 트임을 해놓으면 이게 살이 이렇게 하얗게 보이면 보기 싫어요. 근데 여기 요만큼을 이제 겹치게 해가지고 트임이 있긴 한데 그렇게 보기 싫게 막 보이게 그렇게 해놓진 않았고요. 그러니까 이제 옷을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사장님은 우리 옷은 좀 다른 집하고 틀려 이제 하시는 분이신데 조금 요건 깔끔하게 잘 떨어지기도 했고 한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정장을 입고 아니면은 좀 갖춰 입고 어디 가야 되는데 또 맨날 뭐 딱 떨어진 거 마이 막 입고 이렇게 잘 안 다니잖아요. 그런 자켓 안 입고 다니는데 이러면 정장을 갖춰 입은 것 같으면서 그레이인데 약간 투톤이 나요. 소재도 괜찮고 원단도 좋으면서 되게 편하게 잘 걸쳐 입어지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단추가 하나 있고, 그리고 이제 요 허리 이 벨트로 사이즈 조정을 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놓으면은 제대로 갖춰 입은 정장의 느낌이 나고요. 이렇게 살짝 핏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부해 보이지 않고 그러면서도 너무 편하고, 또 이렇게도 입어도 되지만 이 속에다가 원피스 같은 거 입고 그냥 걸쳐 입어도 되고, 블랙 통바지 같은 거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 저는 이제 속에다가 쭈구리 티를 입었어요. 그러니까 이 상품은 지금 이 상품에 딱 알맞은 게 쭈구리 티인 것 같아요. 블랙 입어도 되고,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배에 힘주고 해. <laughs> 그리고 이제 뒤에는 밴드예요. 그래서 사이즈가 77까지는 충분히 입어지고요. 저 이제 66 있는데 77까지 충분히 입어질 만큼 좀 편한 편이고, 또 기장도 괜찮은 것 같아요. 구두 신으셔도 되고 부츠 신으셔도 되고. 그리고 조금 이제 슬림해 보이는 거 있는데 상의가 좀 기니까 그런 것도 또 괜찮고요.
조금 이제 중년들이 되면 이 부츠컷을 입으면 하체가 통통한 사람들은 괜찮은데 여기가 좀 마르신 분들은 되게 좀 말라 보여요. 그리고 이제 다리가 이렇게 조금 휘거나 약간 우리가 이제 그렇게 똑 바르지 않잖아요. 중년 되면 다리가 이렇게 딱 일자로 붙질 않아요. 그렇게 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때는 이 바지는 좀 안 입은 것 같아요. 같이 세트로 입을 때는 괜찮은데 바지 하나만 활용하기는 하체가 이제 너무 없으면 혹시 너무 말라 보이지 않을까. 아니면 조끼 같은 거. 요거 하시면 아까 보라색 조끼 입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상의가 좀 긴 거하고 활용하시면 좋으세요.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그냥 또 이렇게 입어도 괜찮고, 바지가 이제 좀 조금 길게 덮어주는 거 그런 거 하고 입으셔도 좋고, 저거는 이제 상의가 기니까 괜찮고, 요거는 세트로만 판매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저게 이제 같이 세트를 입어야 조금 정장 같은 느낌이 나요. 어디 좀 갖춰 입고 가야 되겠다 싶을 때는 이렇게 한벌 준비해 놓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꼭 세트가 아니더라도 이게 이제 그레이라서 투톤 나는 그레이거든요. 되게 좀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정장처럼 입기도 좋고. 그러면 이렇게 갖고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통바지 아니면 스커트, 원피스 그런 거 다 입어도 겉에 입을 수 있는 상품이에요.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런 상품들이 꼭 한 벌이 돼도 괜찮지만 컬러가 같이 블랙으로 맞춰도 아무 무리가 없는 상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조금 특이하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중년들이 좀 붙는 바지보다는 약간 통바지 그렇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게 이제 보시면 많이 두껍지는 않는데 저는 이제 고객님들께 이 바지를 조금 추천을 좀 드리고 있는 상품이에요. 그리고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상품이기도 하고요. 사이즈는 77, 88까지 입을 수 있으면서, 그러니까 정말 별 아무것도 아닌데 이 랩이 그냥 한 앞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 분위기를 완전히 치마 바지 같은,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하시면 그냥 면 신축성 있는 그냥 통바지예요. 그렇게 하는데 이제 요런 부분 때문에 옷이 조금 더 상의를 뭐를 입어도 이 부분이 예쁘게 살아요. 그러면서 통이 조금 넓게 있으니까 괜찮고, 이제 이게 가을 상품으로 나왔는데 기모가 들어있는 겨울 상품은 아니에요. 그리고 저는 이제 그냥 레깅스를 안에, 그러니까 옷을 우리가 보면은 조금 두꺼운 걸 하나 입는 것보다 겹쳐 입는 게 훨씬 따뜻해요. 그래서 레깅스 저는 항상 그렇게 하거든요. 레깅스를 얇은 거를 하고 그 다음에 두꺼운 거 두꺼운 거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한겨울엔 두꺼운 거 입고 좀 이제 가을 되면은 얇은 레깅스를 하나 입어요. 그러니까 아주 가느다란 게 그러니까 네이웨 클라우드 아니 그 뭐 어디에요? 이렇게 속옷 이런 것만 많이 나오는데 그런 데 가시면 그냥 까만 레깅스 얇은 거부터 긴 거 다 두꺼운 거 다 있으세요. 그런 거 좀 몇 개 사놨다가 편하게 같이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폴라티는 그냥 당연히 이제 기본으로 그러니까 저 이제 원 칼라 그게 쨍한 칼라는 그거 화려한 대로 멋있고요. 이거는 그냥 조금 더 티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도 괜찮고 편하게 그냥 턱 걸쳐 입고 어디 이제 조금 격식 있는 자리 가실 때 너무 튀는 옷을 입기 싫다. 그런데 나는 너무 무난한 것도 싫다. 그러실 때는 살짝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부해 보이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